샬롬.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강의 첫 번째 시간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십육 세기 종교개혁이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가던 시절에 독일의 팔라티네이트, 지금의 하이델베르그 지역입니다. 그 지역에 살았던 사람들이 자신들은 구교, 당시 중세 로마 카톨릭과는 무엇이 다른지, 또 이 지역에 많았던 루터교와도 무엇이 다른지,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지 자신들의 신앙을 정리하면서 개혁주의 신앙 고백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오백 년 전의 신앙 고백이지만 우리 시대 이야기와 한번 비교해 보면서 나의 신앙을 정리하고 나의 신앙의 스토리를 만들기 전에 뼈대를 튼튼하게 만드는 그런 교리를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프라인 순 성경 공부 시간을 통해서 배경에 관해서는 충분히 다루었기 때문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입니다. 첫 번째 질문, 두 번째 질문 오늘 다룹니다. 첫 번째 질문. 사나 죽으나 당신의 단 하나의 위로는 무엇입니까? 답입니다. 나는 나의 것이 아니고 사나 죽으나 몸과 영혼이 모두 나의 신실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주께서 보배로운 피를 흘려 나의 모든 죄값을 치러주셨고 마귀의 권세로부터 나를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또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고는 나의 머리카락 하나라도 나의 머리에서 떨어지지 않는 것과 같이 주님께서는 나를 항상 지켜주십니다. 실로 모든 것이 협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룹니다. 내가 주님의 것이기에 주께서 여-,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영원한 생명을 보증하시고 지금부터 나의 온 마음을 다하여 기꺼이 주를 위하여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아멘. 이 첫 번째 질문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서의 전체 방향을 알려주는 질문입니다. 즉, 인생의 유일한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유일한 사람의 위로가 필요합니까? 사람은 죄가 세상에 들어온 이후 죄로 인하여 비참한 생활에 굴복되어 살고 있는 존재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고통, 근심, 후회에 짓눌린 채 이 마지막 때에 있을 영원한 그 멸망, 사망의 두려움 가운데서 그 전조증상의 효과를, 지배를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또한 심판의 두려움 가운데 우리 모두는 놓여 있습니다. 따라서 몸과 영혼이 모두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몸과 영혼은 뗄래야 뗄 수 없는 하나로 묶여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비참함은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죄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것들을 극복할 수 있게 해줄 위로가 우리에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셔서 하였도다. 아멘. 우리의 이런 위로는 이 땅에서 그리고 죽음의 직면에서도 모두 필요합니다. 이 위로는 우리의 삶을 움직이는 힘이 되어줍니다. 이 반드시 필요한 위로를 우리가 이 땅에서 잘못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인생들은 압박과 슬픔, 고통으로 벗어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위로의 방법들을 찾고 추구합니다. 부, 사치스런 삶을 통해 위로를 얻고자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부를 축적하고 그것을 통해 즐거움을 누릴지라도 죽음을 맞게 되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를 통해서도 더 이상 위로를 얻지는 못합니다. 한편으로는 육신의 건강을 통하여 위로를 얻는 자도 있습니다. 건강을 최고의 위로의 수단으로 삼고자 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은 풀과 같아서 결국 마르고 맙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세상적 즐거움을 통해 위로를 얻고자 합니다. 예를 들면 세상적인 오락에 탐닉하기도 하며 술에 취하며 방탕한 삶을 통해 괴로움을 떨쳐버리고 위로를 얻고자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진정한 위로를 우리에게 주지 못하고 술과 오락에서 깬 후에는 오히려 더욱 큰 허망과 절망을 우리가 느낄 뿐입니다.
또 하나의 잘못된 위로로 인생들은 사람, 관계와 친구들을 통해 위로를 얻고자 합니다. 욥을 위로하기 위해 왔던 친구들은 욥을 더욱 괴롭게 했죠. 사람을 통해 위로를 얻으려는 것은 오히려 마지막에 그 관계가 좋았을수록 괴로움과 실망을 더해줄 때가 많습니다. 물론 고상하게 악에 대항하여 최대한 선을 행하려고 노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무능함 때문에 위로는 고사하고 오히려 더욱 큰 허무와 좌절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 땅의 임시적인 것들은 진정한 위로를 우리에게 주지 못하고 헛되고 헛된 것들 뿐입니다. 전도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죠. 이러한 것들은 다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우리의 진정한 위로가 될 수 없습니다. 인생에 줄 수 있는 위로가 진정한 것이 되려면 우리 모든 삶의 경우에 적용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 삶의 상황에서도 적용되어 위로를 줄 수 있는 그런 위로 말입니다. 그것만이 유일하고 진정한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구속함을 얻는 것이다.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주가 되시며 우리는 그의 소유물이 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위로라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또한 우리를 그의 소유물로서 돌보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다스리실 것입니다. 신자들에게 질병과 같은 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한 것들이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그 아픔까지도 유익함으로 바꿔주십니다. 따라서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불안과 모든 염려를 가라앉히고 진정한 위로를 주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능력에 거함으로 참된 위로를 얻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인생은 죄로 인해, 죄성으로 인해 자기 자신을 자신의 소유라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이기적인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욕심을 무한대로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이러한 인생은 하나님으로부터 한참 멀어져 있으며 하나님을 그 마음에 두기를 싫어합니다. 자신을 위해 남의 것을 빼앗기도 하며 속이기도 합니다. 세상은 이러한 인생들로 인하여 죄악이 넘쳐나는 곳이 되고 그 죄악의 결과가 우리 사람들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를 위로하려고 해도 이런 죄 가운데 빠진 우리 인류는 참된 위로를 그 안에서 얻을 수 없습니다. 자기 자신을 자신의 것으로 여기고 살아가는 삶에는 희망이 없습니다. 가인은 자기 스스로 삶의 주인이 됩니다. 자기 감정의 주인이 됐을 때 그가 한 일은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자신의 동생을 죽이게 되었습니다. 에서도 그렇습니다. 자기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되었을 때 그는 하나님의 선택으로부터 멀어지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반면에 동생 야곱은 수많은 연단을 거쳤지만 결국 자기 자신의 살 인생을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고 참된 위로를 얻게 되죠. 사울왕은 어떻습니까? 자기 자신의 인생을 자기가 소유했다 생각했을 때 결국 자신이 하나님과 멀어져 그 나라까지도 파멸의 길을 걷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런 인생들에게는 염려가 더욱 커지고 문제가 더욱 확산되어서 결코 위로가 없는 인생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선택한 백성을 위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우리를 위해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백성의 죄를 그리스도에게 친히 담당시키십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시고 그리스도의 소유물이 되게 하십니다. 따라서 선택된 죄인들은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용서를 얻게 됩니다. 이제는 자신의 삶을 자신이 다스리고 자신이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소유물로서 예수님께 맡기는 존재가 됩니다. 죄와 허망한 것을 모두 벗어버리고 이제 예수 안에서 참된 위로를 얻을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우리의 참된 위로자만이 우리에게 하실 수 있는 말씀입니다. 각주 오 번 마귀의 권세로부터 나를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마귀와 또 죄의 지배에서 벗어나는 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가 됩니다.
마귀는 인생을, 우리 사람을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고 계속하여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해서 우리 안에 있는 소망을 없애버립니다. 마귀는 독재자같이 죄인들을 주관하고 벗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은 이 마귀의 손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욕심과 죄성이 깊이 자리에 있어서 자석이 서로 강하게 잡아당기듯 마귀의 유혹, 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빠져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마귀의 강력한 지배와 우리 속에 있는 죄성은 우리 사람으로 하여금 어떤 위로도 없이 만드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처하게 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선택된 죄인들을 마귀의 권세로부터 건져내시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죄로부터 이렇게 구원을 어, 얻은 우리는 마귀의 권세로부터 해방됩니다. 예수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죄의 종됨에서 자유하게 되었음을 뜻합니다. 더욱이 그리스도께서는 택하신 성도에게 성령을 보내셔서 이 죄성과 우리 육신의 약함을 이길 수 있도록 역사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의 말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 성령의 충만함이 있기에 죄의 지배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 안에만 참된 위로가 있는 것입니다. 또 각주 칠 번입니다. 나의 머리카락 하나라도 나의 머리에서 떨어지지 않는 것과 같이 주님께서는 나를 항상 지켜주십니다. 아멘. 이 보존의 은혜, 지켜주시는 은혜는 우리에게 참된 위로가 됩니다. 인생은 수많은 어려움과 위험한 일들, 괴로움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은 늘 염려하고 어, 걱정하고 근심을 합니다. 우리 보통의 사람들에게 먹는 것, 입는 것, 마시는 것, 또 내일 하루 어떻게 사나 하는 것은 모두 염려를 주는 걱정거리들입니다. 더욱이 인생은 재물을 얻거나 모으기 위해서 상당한 근심과 자기 염려 속에서 살아가게 되죠.
그러나 예수님은 선택한 우리 그리스도인을 구원하시고 어떻게 하십니까? 보존, 지켜주십니다. 하늘 아버지의 뜻이 없이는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라도 떨어지지 않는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 자신도 머리카락이 떨어지는 것을 인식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이렇게까지 세밀하게 지키신다 말씀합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서도 몸이 상하지 않았고, 사도 바울은 독사에 물렸지만 해를 당하지 않았고, 또 갈 바를 몰랐던 야곱을 하나님은 지키시고 인도하셨고, 장래가 앞길이 깜깜했던 요셉을 하나님이 감옥에서도 인도하셨으며, 원수들에게 둘러싸여서 목숨이 위태로웠던 다윗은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하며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의 지키심을 확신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모두 하나님의 보존의 은혜, 지켜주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다음으로 구원의 확신을 얻는 것이 우리에게 참된 위로가 됩니다. 우리 자신의 구원에 대해 확신을 가질 수 없다면 크게 불안할 수밖에 없죠. 우리 스스로의 상상력이나 감정들은 사실 우리에게 참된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따라서 성령의 내적인 증거, 성령이 주시는 확신이죠. 이것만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라는 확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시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졌음을 우리로 하여금 확신할 수 있게 하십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영원한 생명에 대한 확신을 내주하시는 성령이 우리에게 주십니다. 따라서 예수 안에 우리가 속해 있다는 것은 이 땅의 삶에서나 죽어서나 모두 우리에게 완전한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또 주님을 위해 사는 삶이 우리에게 참된 위로가 됩니다. 이것이 각주 십 번입니다. 지금부터 나의 온 마음을 다하여 기꺼이 주를 위하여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아멘. 인생의 목적을 어디에 두겠습니까? 이 땅의 것에 목적을 두면 위로는 고사하고 실망으로 끝납니다. 모든 것이 일시적이요 임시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생 자체의 목적을 두면 결국 끝은 허무합니다. 인생이 무능하여 그 어떤 것도 영원한 것을 이룰 수가 없고 설령 이 땅에서 빛나는 무엇인가를 이루었다 할지라도 죽음이 모든 것을 끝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바른 목적과 목표는 주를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주를 위해 사는 것은 자신을 부정하고 예수님을 위하여 사는 인생입니다. 그리고 장차 마지막 때에 주님을 만나기 위한 그런 갈망, 그런 목표를 들고 거룩하게 사는 삶을 말합니다. 이러한 삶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데 있어서 신속하고 온전함을 추구하는 삶입니다. 이렇게 주를 위해 사는 것은 후회도 없으며 공허함도 결코 없습니다. 오히려 가장 귀한 것을 얻는 그런 만족과 위로가 넘치는 삶이 됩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아멘. 자기 자신의 쾌락을 위해 사는 자는 결국 자신의 생명을 잃게 됩니다. 자신의 만족을 추구하고 사람들로부터 어떤 인기와 환호를 얻으려 하고 수많은 물질을 취하려 하고 화려한 집에서 아름다운 옷을 입고 보석으로 치장하고 맛있는 음식으로 자기 자신에게 탐닉하며 사는 자들은 그 끝이 어떻습니까? 결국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헛된 것으로 자신의 마음을 즐겁게 하며 게으른 생각들로 부패된 자신의 마음에 따라 죄악 가운데 사는 자들은 반드시 멸망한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은 자기 중심에 있는 환상에 따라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자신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 사는 그런 인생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께 속한 자는 자신이 즐거워하던 죄에서 떠났으며 자기 자신을 완전히 그리고 기꺼이 즐겁게 예수님께 드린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러한 참된 위로의 기쁨 안에서 살다가, 살다가 죽기 위하여 당신은 무엇을 알아야 합니까? 답. 세 가지를 알아야 합니다. 첫째, 나의 죄와 비참함이 얼마나 심각한 것인가? 둘째, 어떻게 내가 그 죄와 비참함으로부터 벗어나는가? 셋째, 나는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를 드릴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눌 두 번째 질문은 우리가 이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선물을 누리기 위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세 가지 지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성경 전체의 요약이기도 하고요. 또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서 전체 구조의 요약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는 죄의 심각성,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구원에 대해서 어떻게 구원받았는가, 셋째는 그 그럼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감사하며 살 것인가. 이것이 성경 전체의 내용이고요. 어, 이 요리문답의 내용입니다. 로마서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로마서 일 장부터 삼 장이 우리 죄의 심각성에 관해 이야기하고요. 사 장부터 십일 장까지가요, 예수님을 통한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십이 장부터 십육 장 마지막이 구원받은 자의 삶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죠. 그럼 그중 첫 번째 부분, 어떻게 우리가 자신의 죄가 얼마나 클, 큰지를 우리는 먼저 알아야 합니다. 이 병자가, 환자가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면 의사를 찾아가겠습니까? 찾지 않죠. 집을 나간 탕자는 자신의 비참함을 처절하게 맛본 이후에야 아버지 집의 풍성함과 소중함을 깨닫고 돌아옵니다. 그것처럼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서의 첫 번째 부분에 지금 담긴 목표는 무엇입니까? 죄에 대해 깨닫게 하는 겁니다. 그 심각함에 대해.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소망하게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쓴 로마서도 보면 죄에 대한 각성이 율법을 통해 일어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통해 죄인은 자신의 죄를 구체적으로 깨닫게 되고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자신이 용서받아야 할 필요성을 깨닫게 되고 비로소 구원을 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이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답은 앞으로 우리가 공부하게 될 요리문답서 전체의 구조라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을 알고 들으시면 좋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은혜의 약속을 통해 죄인을 용서하기 위해 예수님을 우리에게 미리 준비하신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또한 예수님이 우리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무엇을 행하셔야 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앞으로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렇게 예수를 아는 지식 가운데서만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충분하신 분, 또 기꺼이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자기의 가장 귀한 생명을 나누어 주신 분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를 알게 되고 깨닫게 되므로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예수를 붙잡으며 예수님을 소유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 이하에 보면 두 소경이 예수님을 뒤따라 나서 어떻게 됩니까? 결국 예수님이 계신 집에까지 따라 들어갑니다. 이 과정이 두 눈먼 자에게는 어려운 일이었지만 그들은 그 장애를 극복합니다. 또 마가복음 이 장 일 절 이하에서 중풍병자의 친구들이 지붕을 뜯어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려 예수님께 이른 것 역시 믿음으로 방해물을 극복한 사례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면 이와 같이 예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자신의 비참함을 철저히 깨달은 자가 예수님의 소중함을 알게 되면서 경험하게 되는 변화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죄를 깨달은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붙잡는 믿음이 생겨 자신의 모든 것을 뒤로하고 예수님 안으로 들어간다는 설명입니다. 또 세 번째 부분은 이렇게 구원을 체험한 자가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은혜에 대해 마땅히 감사하게 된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자신이 이러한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어떤 자격도 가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는 기뻐하게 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은 이러한 감사를 외치고 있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질문과 답을 통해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전체 서론 부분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서론 부분은 앞으로 우리가 공부하게 될 이 요리문답 전체의 구조와 내용에 대한 요약입니다. 우리가 이 요리문답서를 잘 공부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진정한 위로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 그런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질 줄 믿습니다. 또 그 위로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과 감사로 살다가 죽기 위하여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세 가지로 우리에게 그것을 앞으로 설명해 주게 됩니다.
어, 첫째, 나의 죄와 비참함이 얼마나 심각했던 것이었는지, 지금도 이 피조세계가 죄로 인해 아프죠. 둘째, 어떻게 내가 그 죄와 비참함으로부터 벗어났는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 그리고 지금도 계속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 셋째, 나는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를 드릴 것인가. 이 요리문답서를 공부를 마치고 나서 우리 안에 그 이전과 다르게 구원받은 것에 대한 감사함이 아주 넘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 시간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저도 계속 기도하면서 더 깊은 내용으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두 번째 시간에는 제일 부 인간의 비참함 해가지고 본론 부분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다음 주 화요일에 저녁 여덟 시에 강의 때 다시 뵙겠습니다.